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불타는 금요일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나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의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크립토코어님의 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매일 가격, 시세, 지표, 순위 매일매일 이렇게 올려주시고 꾸준하게 그 중간중간에 파이코인 소식도 이렇게 올려주고 계십니다. 상당히 부지런한 분이죠. 크립토코어님의 블로그를 함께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제목 파이코인 6월 28일 파이투데이 행사 및 그 외의 정보다. 쭉쭉 내려가 보죠. 파이투데이와 mainnet 생태계 집중 발표의 날. 2025년 6월 28일은 파이네트워크의 공식 행사인 파이투데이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AI 그림으로 캡처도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이 정성이 엄청납니다. 상당한 정력이 사용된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보죠. 이는 3월 14일 파이데이부터 시작된 여러 행사들의 절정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파이데이는 수학상수 파이에서 영감을 받아 지정된 기념일이며 블록체인 프로젝트인 파이네트워크에서도 이를 상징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진행되었던 대표적 활동으로는 파이 기반 전자상거래 축제인 파이페스트, 새로운 탈중앙화 도메인 체계인 .pi 도메인 경매, 그리고 실사용 중심의 mainnet 생태계 확대 등이 있었습니다. 파이투데이는 단순한 기념일을 넘어 파이코인의 실사용성을 강화하고 글로벌 생태계를 실질적으로 확대하려는 전략적 전환점으로 간주됩니다. 자, 이렇게 그림이 또 첨부가 되었고요. 파이포춘 마켓 .pi 도메인으로 전환하며 공식 유틸리티 앱 진입. 파이포춘 마켓은 파이코인을 이용한 전자상거래 플랫폼으로 현재 실사용 가능한 앱이며 뱅크 블록체인으로부터 공식적으로 .pi 도메인으로의 이전 지시를 받은 최초의 상업 플랫폼 중에 하나입니다. 뱅크 블록체인은 탈중앙화된 웹3 기반 금융 transaction을 지원하는 구조로 해당 도메인을 통한 전환은 단순한 주소 변경이 아니라 유틸리티 앱의 정식 통합을 의미합니다. 도메인 전환 이후 광고 삽입 및 자체 광고 네트워크 구축 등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이며 이는 파이코인의 내부 유동성, 시장에서 자산이 얼마나 빠르게 거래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 확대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프리카 기반의 커뮤니티가 중심이라는 분석도 있으나 공식적으로는 전 세계 사용자를 대상으로 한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자, 이어서 보면 집토 카드도 보이죠. 집토 앱과 파이코인 결제 시스템의 본격 확장. 집토 앱은 파이코인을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 도구로 기능하고 있으며 주요 기능으로는 카드 충전, 실시간 결제, 송금, 공공요금 납부 등이 포함됩니다. 특히 집토 비자카드를 통해 파이코인을 미국 달러로 환전하여 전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파이코인이 전통 화폐 시스템과의 연결고리를 형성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집토는 생체 인식 기술과 3DS 보안, 구글, 애플페이 연동 등의 고급 보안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사용자가 직접 모바일 앱 내에서 파이코인을 금융자산처럼 자유롭게 운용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현재 집토 앱은 최근 파이네트워크의 KYC 절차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들의 공식 계정을 통해 직접 발표되었으며 해당 발표에 따르면 파이코어 팀이 아직 공식 페이지에 반영하지 않았을 뿐 집토 측은 이미 인증을 마친 상태입니다. 그들은 파이코어 팀이 업데이트를 지연하는 것에 실망감을 표현하면서도 사용자들을 위한 도구 제공은 멈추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파이 브라우저가 보이고 있죠. 자, 여기가 마지막 내용이군요. .pi 도메인 경매와 웹3 통합 생태계의 기반 구축. .pi 도메인 경매는 2025년 3월 14일부터 6월 28일까지 약 3개월간 진행되었으며 총 입찰 건수는 20만 건 이상, 입찰 참여자는 4만 명 이상, 도메인 수는 9만 5천 개에 달하는 대규모 기록을 남겼습니다. 다만 .pi 도메인의 경매가 2025년 6월 종료될 예정이며 이를 기점으로 파이 생태계 내의 여러 유틸리티 앱들이 이 도메인으로 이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뱅크 블록체인이라는 웹3 기반 금융 transaction 플랫폼을 중심으로 모든 유틸리티 앱들이 파이 도메인 하에서 통합 운영되도록 유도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 포춘 마켓에서는 전자제품부터 식료품까지 파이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고 집토카드와 연동해서 미국 내에서는 2100여 개의 유틸리티 서비스, 공과금, 모기지, 수도, 전기, 가스 등 파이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파이투데이와 다양한 소식들을 총망라해서 전부 다 전해주셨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짧게 5월 2일 오늘의 파이코인 24시간 가격 시세 지표 순위를 함께 보도록 하죠. 자, 불타는 금요일에 파이코인 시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이렇게 그림도 잘 첨부를 해주셨고 24시간 가격 현황 MEXC 거래소 기준으로 파이코인은 5월 1일 오전 9시부터 5월 2일 오전 9시가 0.615달러에서 0.601달러로 전일 대비 2.2% 하락하였습니다. 장중 최고가는 0.639달러, 최저가는 0.593달러였습니다. 거래량은 0.81억 달러로 하루 전보다 약 27% 감소해 유동성이 다소 위축되었습니다. 시가총액은 42.1억 달러, 유통량은 약 69.6억 파이로 집계되며 공급 대비 거래대금 비율은 1.7%에 불과해 단기 추세 전환에는 추가 거래 모멘텀이 필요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0.6달러 부근이 6월 초부터 세 차례 지지선으로 작용했으나 0.64달러 이상에서는 매도 물량이 늘어나며 박스권이 형성되는 모습입니다. 트렌드 지표와 순위 분석. 암호화폐 정보 사이트인 코인마켓캡의 2025년 5월 2일 오전 9시 데이터 기준 파이코인은 시가총액은 전일 27위에서 21위입니다. 21등이 아닐 텐데요. 일단 이어서 보죠. 24시간 거래량 순위는 전일 48위에서 61위입니다. 24시간 상승률은 전일 5위에서 76위입니다. 7일간 상승률은 전일 99위에서 88위입니다. 사용자들이 검색 및 관심도를 나타내는 trending 지표인 24시간 trending 지표는 전일과 동일하게 100위권 밖으로 7일간 trending은 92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사이트 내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순위인 24시간 Most Visited는 전일 14위에서 10위입니다. 금일의 공포 탐욕 지수는 53이며 알트코인 시즌 점수는 15입니다. 기술적 지표와 패턴. 트레이딩 뷰 기준 4시간봉 RSI는 38로 과매도 진입 직전에 머물고 있어 단기 반등 여지를 시사합니다. MACD는 시그널선 하향 돌파 직전으로 oscillator 값이 전환될 경우 추가 조정이 예상됩니다. 일봉 50일 단순 이동 평균은 0.672달러에 위치하며 가격이 이를 회복할 경우 중기 추세가 상승 쪽으로 기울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을 근소하게 이탈했다가 재진입한 점은 매우 매수 반발세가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0.585달러 구간은 3월 이후 누적 거래량 중 가장 많은 매물대로 확인되며 장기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 관전 포인트 1번 단기적으로 0.6달러 수성 여부가 핵심입니다. 24시간 거래량이 위축된 상태에서 지지를 이탈하면 0.55달러 초반까지 단기 지지 레벨이 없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반면 0.64달러 돌파 시 0.66달러에서 0.7달러 사이에 매집한 매물대가 뚫릴 경우 0.78달러, 0.9달러 목표가가 거론됩니다. 2번 시장 심리를 가늠하는 공포 탐욕 지수는 53으로 중립 영역을 유지하고 있어 매수 매도세가 뚜렷하게 우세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3번 알트코인 시즌 지수 15는 비트코인 대비 알트코인 강세 흐름이 아직 본격화되지 않았음을 의미하므로 파이코인 단독 상승보다 시장 전반 리스크 관리가 우선됩니다. 자, 여기가 마지막 단락이죠. 시장 및 전망. 지난 24시간 동안 글로벌 매체들은 파이코인 생태계 확장 로드맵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크립토 타임스는 코어팀이 5월 중 추가 DApp 10종을 mainnet에 onboarding할 계획이며 상업 결제 파일럿 지역을 30개국으로 확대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공식 블로그 역시 파이데이 2025에서 소상공인 결제 모듈과 P2P marketplace API를 공개, 파이 생태계 실사용 확대를 강조했습니다. 다만 규제 측면에서는 미국, 싱가폴 당국이 가상자산 서비스업자 등록 요건 강화를 천명하면서 KYC 미완료 사용자의 mainnet 이체가 지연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는 50일 SMA 돌파 여부가 5월 중순까지의 추세를 가늠할 분수령으로 지목되며 비관적 시나리오에서는 0.45달러까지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파이코인의 단기 방향성은 0.6달러 수성, 비트코인 흐름, 그리고 5월 내에 예정된 생태계 업데이트의 실행력을 중심으로 한가름될 전망입니다. 자, 글이 엄청나죠? 이 정도의 글을 매일매일 보시면서 올려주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파이투데이 행사와 그 외의 소식들, 그리고 5월 2일의 시황까지 총망라해서 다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내용을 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마치기 전에 우리 이번 달에 열리는 컨센서스, 우리 박사님의 스케줄이 잡혔는지 함께 확인을 해보죠. 자, 컨센서스 2025 홈페이지로 들어왔습니다. 쭉쭉 내려가 봅니다. 자, 우리 박사님의 사진이 보이죠? 스케줄이 과연 잡혔을까요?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매일매일 제가 확인을 해보고 있고, 그리고 여기 주최 측에 메일도 보내놓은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답장은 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스케줄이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파이코인의 Kim Si hwang TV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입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Kim Si hwang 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4 용지에 빈칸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은 격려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